안녕. 저는 지금 베트남의 호텔 방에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시간은 한국 시간으로 오후 5시 40분이에요. <clears throat> 이제 20분 뒤면은 노래가 나올 건데, 네, 이제 20분, 19분 뒤에 이제 노래가 나올 거라서, 근데 또 이제 한국에 있었으면은 뭔가 했을 텐데, 이제 그 또 저 해외에 있다 보니까 이렇게 여러분들과 이 노래에 대해서 좀 이야기도 나누고 그러고 싶어갖고 이렇게 라이브를 키게 됐습니다. 이거 댓글이 왜 안 보이지? 됐다. 티저 봤어요, 여러분? 노래 너무 좋을 것 같지 않아요? 준비되셨나요? 무슨 얘기를 하면 좋을까? 빨리 노래가 사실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노래를 얼른 들어줬으면 좋겠어.
무슨 얘기를 또 해야 될지, 나 진짜 나 이거 라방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무슨 얘기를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 이게 댓글이 잘 안 보인다. 무슨 얘기 해볼까요? 뮤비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까? 티저 보면은 멤버들이 또 나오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감독님이랑 미팅을 하면서 그 이제 뮤비에 대한 시퀀스를 만드는데 친구가 좀 나왔으면 좋겠다. 그래서 친구 하니까 이제 바로 멤버들, 우리 동갑내기 멤버들이 생각이 나갖고 한 명씩 이렇게 전화해서 나 이제 이번에 이거 뮤비 찍을 건데 혹시 시간 괜찮으면 좀 나와줄 수 있겠니? 이렇게 물어보니까 다들 한 방에 진짜 오케이 해줘서 너무 고마웠고, 이제 제가 그 밥을 한번 쏘기로 했는데 아직 다들 시간이 안 맞아가지고 못 샀는데 얼른 한국 돌아가서 시간 맞춰서 맛있는 거 사줄게 얘들아. 알겠니? 그랬답니다. 근데 뮤비 진짜 너무 재밌게 찍었어요. 확실히 멤버들이랑 하니까 뭔가 긴장도 풀리고 되게 재밌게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또 무슨 얘기 해볼까요? 띵.
이제 내일 여기 제가 베트남 이 와우 페스티벌에 지금 와 있는데 어떤 노래 할 것 같아요, 여러분? 한번 맞춰보세요. 여러 개 할 건데 이 노래 할 것 같아요, 안 할 것 같아요? 사실 아직 안 정했어요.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어요. 너무 기대하지 마세요. 이제 14분 남았어, 14분. 14분밖에 안 남았습니다. 진짜 너무 기대된다. 이렇게 제가 작년 9월 달에 전역을 하고 작업도 진짜 많이 하고 엄청 그래도 나름 진짜 시간을 바쁘게 보냈는데 또 이렇게 처음 전역 후에 솔로 이렇게 싱글을 내게 돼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 앞전에 이제 투모로우라는 싱글을 냈었는데 투모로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군에 입대를 하고 그 노래가 나왔어가지고 뭔가 이렇게 무대를 보여드린다든지 그럴 기회가 너무 없었어갖고 아쉬웠는데 이번에는 뭔가 밖으로 나와 이제 사회에서 또 이렇게 싱글을 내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이게 너무 궁금하죠? 어떤 노래일지.
익숙했던 사람들과
이런 노래예요.
어딘가로 사라져.
하지만 들려드릴 수 없습니다. 이따 들으세요.
나는
<laughs> 진짜 궁금하겠지? 나는 다 들어봤는데.
작았던
<laughs> 아니, 빨리 12분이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어. 원래 이렇게 작업을 해놓은 노래들이 되게 많았는데 이번에 이제 싱글 준비하면서 어떤 노래가 좋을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뭔가 계절감도 그렇고 약간 지금 가장 하고 싶은 말이라서 이 노래를 선택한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다 여기 지금 여기 안에 있는 <laughs> 노래들 다 들려주고 싶은데 그럼 또 재미없으니까 나중에 언젠가는 다 나올 노래들이니까 그때 들려줄게요. 근데 진짜 많아. 듣고 싶죠? 띵띵 띵띵. 이제 10분 남았어요. 여러분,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laughs> 너 무슨 이야기를 해야 되지? 무슨 이야기를 해볼까요? 뭔가 이렇게 이제 또 여기저기 해외 해외 여기저기 계속 다니게 됐는데 한국에서도 꼭 이 무대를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꼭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못 간 나라가 또 많으니까 여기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기저기 꼭 가겠습니다. 아, 그리고 그 GQ 그 기사가 나왔더라고요. 제가 GQ 라이브랑 그 My Furry Friends라는 그 버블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My Furry Friends라는 그 컨텐츠를 찍었어요. 짜르랑 같이 찍었는데 아마 23일날 GQ 라이브 나오고 27일인가 그 이제 Furry Friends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되게 재밌을 거니까 여러분 그것도 기대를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7분 남았어요. 7분. 딱 59분에 라이브 딱 끄고 이제 1분 동안 딱 대기하다가 저도 바로 뮤비부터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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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저는 오늘 일어나서 밥 먹고 쉬다가 아까 여기 내려가서 여기 호텔 헬스장 가서 운동하고 왔어요. 요즘 거의 진짜 맨날 하루하루 매일매일 운동을 하고 있는데 좀 너무 무리한 것 같아요. 지금 완전 환절기라서 여러분 감기 조심하셔야 돼요. 저도 지금 약간 감기가 올랑말랑 하는 것 같은데 비타민 꼭 챙겨 드시고 저도 최대한 감기와 이 싸움을 이겨내겠습니다. 빰빰. 와, 이거 5분 남았어. 어떡하지? 5분 남았어. 딱 59분에 다 나가세요, 여러분. <laughs> 나가서 노래, 뮤비 보세요, 뮤비. 빰빰, 띵, 띵, 띵. 4분 남았다. 이제 이거 처음부터 한번 딱 재생하면 끝나겠다. 아이고. 딱 57분에 마지막 인사하고 59분에 빠이빠이 하고 유튜브 켜놔야지. 진짜 한국은 엄청 춥죠, 지금. 여기는 되게 되게 더워요. 뭐야. 여러분도 진짜 꼭 따뜻하게 입으셔야 돼요, 진짜로. 감기 안 걸리게. 이제 57분입니다. 슬슬 마지막 마무리 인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진짜 열심히 준비한 노래 그래도 돼. 이제 3분 뒤면은 세상으로 공개가 되니까 여러분들 그냥 편하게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고, 그냥 운동할 때나 운전할 때, 출퇴근할 때, 공부할 때 언제든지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열심히 듣고 또 앞으로도 계속 좋은 음악 많이 만들고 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것들 다 이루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이제 빨리 나가세요. 이제 빨리 나가세요. 이제 빨리. 이제 59분이야. 빨리 나가세요. <laughs> 빨리 나가. 5.6만 명 빨리 나가세요. 빨리 나가서 노래 들으세요. 아무튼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빨리 나가 빨리. 다 더 늘어났어. 빨리 나가서 노래 들으세요. 자, 지금 여기 위성시계. 1, 0, 안녕! 어떻게 끄는 거야?